아, 네. 저는 현재 무주택자이고요.
네.
실거주용으로 성동구에 있는 금호동 금호자이 2차 33평을 매수하려고 하는데요.
네.
금남시장 주변 개발 계획이랑 연계해서 이 아파트의 향후 전망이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앞으로의 전망 질문 주셨고 혹시 몇 평대 보고 계실까요?
네, 33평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하고요. 바로 인사부터 나눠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거주 목적으로 매수하시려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목소리 들으니까 좀 젊으신 연배 같아요.
아, 네.
이게 최초로 주택을 매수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남편이랑 둘이 살고 있고, 현재 전세를 살고 있다가 이제 처음 주택을 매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최근 거래된 가격들을 보니까 한 13억 중반대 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정도 가격 지불하시려면 대출을 많이 끼셔야 되는 상태신가요?
지금 현재 자금이 한 9억에서 10억 정도는 있고, 나머지 부분들은 대출을 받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기존에 있었던 LTV라는 제도로 보면 LTV 상으로는 대출 비중이 많이 높지는 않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래서 일단은 리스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뭐 20, 30% 정도 수준이니까 크게 뭐 산 다음에 가격이 하방으로 가도 위험할 건 없다라고 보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시청자님께서는 이 물건을 보시면서 이쪽 금남시장 일대 개발 행위라던가 이런 뭐 주변 이슈들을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네네. 네네. 네. 네.
근데 저는 이런 개별 지역들이 가지고 있는 이슈들이 가격에 영향 미치는 그 퍼센테이지가 굉장히 작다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네네.
어차피 이제 스타트를 누군가가 탕 끊어주면 비싼 지역들 위주로 해가지고 점차 점차 고점을 높여갑니다. 가격이 이렇게 쌓여요. 이렇게 쌓이다 보면 주변에 얘랑 입지 차이가 크지 않은 지역들은 우리가 쌀 이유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시차를 두고서 이렇게 쭉 따라가요. 그러면서 그 가격 오르는 걸 보고 누군가가 여기다가 이유를 갖다 붙이는 거죠. 얘는 뭐 때문에 올랐어. 얘는 뭐 때문에 올랐어. 이유 없는 지역은 없어요. 어찌됐건 도시계획은 모든 지역에 공평하게 짜여져야 되니까.
네네.
그런데 결론적으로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을 넘어서서 이제 모든 사람이 부동산 값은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일반인들이, 시청자님 젊은 연배에 그 자본을 모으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대단한 건데, 일반인들이 지금 30대가 9억이 어디 있습니까? 9천도 없는 게 정상 아니에요?
네네.
근로소득만으로 보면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이제 과거 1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대출이라는 걸 엄청나게 껴가지고 이 시장에 누군가 뛰어들어 줬어요.
근데 시청자님은 자본이 있어서 대출을 왕창 안 받아도 매수할 만한 여력이 되시는데 그 다음에 시청자님 다음에 들어와서 시청자님보다 비싼 값에 매수해 주셔야 될 분들은 어떤 상황이냐면 원래 주택이 있으셨던 분이 본인 집 팔고서 들어오지 않는 이상에는 현금만 가지고 이 집을 이 값 이상에 매수해 주실 분들이 많지는 않아요.
네네.
무슨 말씀 드리신지 알겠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나는 괜찮아.
네네.
나는 지금 상황이 괜찮아도 가격이 오르려면 모두가 괜찮은 가격이어야 되거든요. 모두가 쉽게 쉽게 접근하고 더 비싼 값을 지불할 수 있어야 거래가 터지면서 고점을 올릴 수가 있는데 지금은 굉장히 극소수의 무주택자 분들만 이 시장에서 이득을 볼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거래가 크게 늘어나기 힘들지 않을까? 지금도 많이 거래가 줄어든 상태거든요. 그런데 지난주에 나와 있는 그 가계부채 대책에서 뭘 얘기를 하고 있냐면 앞으로는 이 대출에 대해서 담보대출이건 신용대출이건 원금 플러스 이자 상환액을 볼 것이고 그 상환액 대비해서 소득을 물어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과거처럼 집값이 얼마냐만 보고서 대출을 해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결론. 지금 상태에서 시청자님은 매수하셔도 어차피 지금 들어가서 거주할 목적으로 사는 거면 최소 5년, 10년 이상 보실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그 안에 가격은 왔다가 또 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데 요 정도 대출 금액만 가지고 리스크가 크다라고 볼 수는 없다. 그래서 급하시면 매수하셔도 관계는 없겠지만 지금 전반적인 상황으로 봐서는 시청자님 사고 나서 계속 고가를 또 올려줄 만한 그런 분위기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어떤 기조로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죠?
네네.
그래서 너무 급한 선택보다는 좀 차분하게 봐도 되는 시장 아니냐. 앞으로 코로나 극복에 대한 시그널이 계속 나올 텐데 조금 더 저는 차분한 선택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드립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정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